질병과 싸우기 위해 매일 수많은 신약들이 등장하고 치료법도 새롭게 나오고 있는데요. 왜 특정 질병이 발생하고 어떻게 악화하는지 질병의 근원을 밝혀 대응하는 연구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기웅 기자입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해수 온도가 높아지는 온유월경에 발생해 팔, 구월에 가장 환자가 많아집니다. 지난해에만 예순아홉 명의 환자가 발생했는데 사망률이 사오십 퍼센트를 넘는 위중한 질환입니다. 증세가 악화되면 인체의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데 국내 연구진이 그 기전을 처음으로 밝혀냈습니다. 초저온, 전자현미경 기술 등을 활용해 비브리오 패혈증균의 독성인자와 인체세포 단백질 간의 결합을 정밀 관찰했는데 독성인자가 인체세포 단백질과 결합해 인체 면역을 공격하는 이른바 트랜스포머 단백질로 전환되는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 인체 대사와 면역 유지에 필수적인 물질을 분해시키고 면역 방어 핵심 물질 생성을 마비시켜 결국 증세가 악화됩니다.
엔에이디를 가수분해하는 강력한 무기로 변하는 요 그 트랜스포머 단백질에 의해서 어, 그렇게 신장 기능이 악화되는 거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착용이 늘면서 발생하는 피부 질환이 급증하면서 마스크와 여드름의 합성어인 마스크네라는 신조어까지 탄생했습니다. 연구진은 마스크를 착용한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남녀 마흔 명을 대상으로 피부 등을 분석한 결과 모두 이백여 종의 세균이 존재하고 이 중 삼분의 일가량은 동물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 세균 중 병원균의 성장을 촉진하는 균과 성장을 억제하는 균을 찾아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새 치료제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많이 생산하는 이 마스크 안에 있는 균을 이용을 해봤더니 실제적으로 성장 촉진균을 다운시키면서 전체적으로 피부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밝혀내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치료제의 길을 찾는 생명공학 분야 전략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규웅입니다.